여러분, 지금 발가락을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실래요? 만약 발가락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발바닥 코어 근육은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발바닥 아치가 무너져 있거나 유독 걸을 때 발바닥이 아프고 다리가 퉁퉁 붓는 분들, 그리고 발레할 때 포인 flex가 잘 안되는 분들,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세요. 자, 발바닥 근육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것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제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의 근육은 크게 내재근과 외재근으로 나뉩니다. 내재근은 말 그대로 안쪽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이고요. 근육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모두 발 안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외재근은 근육의 시작 지점이 발 밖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긴 종아리근과 같은 근육은 종아리에서 시작하여 발가락까지 연결되는 근육이기에 발 입장에서 보면 밖에서 시작된 외재근이라는 거죠. 최근에는 발의 안쪽에 위치한 내재근을 발의 코어 근육으로 인식하여 이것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발바닥에도 코어 근육이 있다니 참 놀랍죠. 발의 코어 근육인 내재근이 약해지면 아치가 느슨해지면서 발바닥이 얇아지고 발바닥이 앙상해지면서 쿠션 역할이 줄어들어서 주변 다른 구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족저근막염과 같은 질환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발의 근육이 약하면 아치 무너지고 통증 생기는 건 알겠고 건강에 안 좋다는 것도 알겠다. 근데 발레 포인 flex랑 무슨 상관이냐 하는 분들 계실 건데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발의 근육이 약하면 건강한 보행이 힘들고 그렇다면 당연히 발을 많이 쓰는 발레도 잘 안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발등을 고로 한다, 발등 고, 이 뼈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인데, 여러분 포인 flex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으로 하는 것이지 이 발등 뼈 자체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포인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포함한 종아리 근육들이 수축을 하고 종아리 앞쪽 근육과 발등의 앞쪽 근육이 충분히 이완되어야지 잘 일어날 수 있고, flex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종아리 뒤쪽 근육은 늘어나고 이완되며 종아리 앞쪽 근육인 전경골근과 같은 근육이 수축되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발바닥에 내재근 근육이 쓰이게 되겠죠. 내재근 근육이 이렇게 쓰이게 되겠죠. 내재근이 강하게 수축을 해주고 유연한 상태가 되어야지 포인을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근육들이 유연할 수 있으려면 일단 움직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내재근을 움직이는 방법부터 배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부터 하셔야 돼요. 포인을 죽어라 누르고 발등을 부러뜨릴 듯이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이 발바닥부터 하셔야지 안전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발포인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발바닥부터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제가 발 포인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심한 내용을 올리도록 할 테니 그 부분은 나중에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설명은 이쯤 하고 우리 같이 한번 움직여 볼까요? 이 영상을 따라해 보시고 근육이 뻐근하시다면 잘하신 겁니다. 만약에 뻐근하지 않다면 5번 정도 더 추가해서 운동을 해주세요. 발 운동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쥐가 나거나 하실 수도 있는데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지압하듯이 마사지도 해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발 운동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운동입니다. 엄지발가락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네 발가락 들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이 위치로 모아주시면 좋아요. 여섯, 일곱, 내려놓고 네 발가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자, 이거 하실 때 너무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시거나 아치가 뜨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이거 하실 때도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되고 새끼발가락까지 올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 들어 올리셔서 발가락을 다 벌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오고. 자, 유지하는 게 좀 힘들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오고. 그렇죠. 유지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벌어질 수 있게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그렇죠. 엄지만 안 벌어진다든지 새끼발가락만 안 벌어진다든지 중간에 있는 애들이 모여있던지 하면 안 됩니다. 다 벌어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운동은 수건과 함께 해주세요.
자, 세 번째 운동입니다. 자, 이때도 발 아치가 너무 이렇게 다 뜨는 게 아니라요. 발가락 힘으로 아치는 최대한 바닥으로 붙여주시면서 많이 안 뜨게끔 발가락 힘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발 아치만 너무 뜨시면 안 됩니다. 자, 세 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은 두 번째 운동이랑은 조금 달라요. 자, 두 번째 운동은 이렇게 발가락을 다 펴는 거였는데 네 번째 운동은 엄지발 붙이고 새끼발 이렇게 붙이고 세 발가락만 띄우는 겁니다. 이렇게 버텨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놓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잘하셨어요.